어? 어? 정말 미안. 뭐야? 한 번 부딪혔는데 진짜 너무하네. 정말 어이가 없네. 으흐, 왜 하필이면 쟤야? 왜, 왜? 소희야, 괜찮아? 아씨, 몰라. 나 갈 거야. 비켜. 소희 많이 화났나? 그러게, 소희야 좀 괜찮아? 응, 응, 난 괜찮아. 내가 욕을 하긴 했으니까. 근데 왜 하필 연빈일까? 참 우연도 신기하다. 그러게. 에휴. 연빈아, 너 좋아하는 애 있냐? 궁금해서. 그러게. 그러고 보니 나도 궁금해지네. 누구나? 응? 그게, 너희는? 당연히 소희. 나도. 어? 애들끼리 얘기하고 있네? 연빈이도 날 좋아하겠지? 엿들어야겠다. 난 미미. 소희 걔는 별로. 뭐? 뭐? 내가 별로라고? 정말 정말 재밌는 컬러소녀 TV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!